바람직한 의생활 활동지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의복의 중요성 보실게요. 우리가 의복이라고 하는 거는 옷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입혀지는 모든 것, 장신구, 모자, 신발 이런 것들을 다 포함하는 개념이라 그랬죠. 우리 몸에 입혀지는 모든 것을 포함하는 넓은 의미의 것이 의복입니다. 자, 이 의복은 자신의 개성을 살리면서 자신을 잘 표현하는 긍정적인 옷차림을 나타낼 수 있는데, 이런 긍정적인 옷차림은 자아 존중감을 높여줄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 의복의 기능 8가지 살펴봤어요. 크게 보건위생적 기능, 사회표현적 기능 이렇게 두 가지로 분류가 되고요. 보건위생적 기능에 먼저 첫 번째 칸 볼게요. 자연환경이나 작업환경 등의 위험한 환경으로부터 신체를 보호한대요. 신체 보호 기능이고요. 여기에 해당되는 예 어떤 것들이 있었습니까? 작업복, 소방복, 뭐 방탄조끼, 우주복, 뭐 잠수복 등등등 이런 옷들이 있었죠. 자, 두 번째 기능으로 넘어갈게요. 기후에 적합한 옷을 입음으로써 추위나 더위로부터 체온을 유지한대요. 체온 조절의 기능이 있었습니다. 대표적인 게 사막에서 쓰는 터번이 있었고요. 그 외에 우리가 여름철에 옷을 얇게 입고 그 다음에 뭐 땀 흡수가 잘 되는 소재의 옷을 입고 개구부가 넓은 옷을 입고 하는 것도 체온 조절에 예에 들어가고요. 겨울철에는 뭐 얇은 옷을 여러 겹 겹쳐 입는다든지 두꺼운 옷을 겹쳐 입는 것도 체온 조절에 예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기능은 속옷 나와 있네요. 땀이나 분비물 등을 흡수하고 겉옷 같은 경우는 외부 먼지 등으로부터 우리 신체를 보호한대요. 청결 유지의 기능이었죠. 내복이 그 예에 있었습니다. 자, 네 번째, 작업이나 운동 등의 활동에 적합한 의복을 입으면 능률을 향상시킬 수 있고 피로를 줄일 수 있대요. 능률 향상의 기능이겠죠. 어떤 의복들이 있었나요? 운동복, 작업복 등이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사회표현적 기능으로 넘어갈게요. 옷이나 장신구, 신발 등을 통해 자신을 꾸미려고 하는 욕구를 충족하고 심리적인 만족감을 얻을 수 있대요. 자신을 꾸미려고 하는 욕구, 장식, 표현의 표현. 자, 장신구가 여기에 해당이 됐었죠. 우리 지난 시간에 PPT에서 이성환 선수의 손끝을 확대해서 살펴봤었습니다. 자, 두 번째 기능은 다른 사람과 구별되고 자신에게 어울리는 옷차림을 함으로써 자신을 표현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본인의 개성을 표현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 PPT에서는 어떤 그림을 보여줬었죠? 한복을 입고 세계여행 다니기. 이런 것들이 개성의 표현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직업이나 신분 등이 나타내는 옷을 입음으로써 자신의 소속과 지위를 표현할 수 있는데 소속의 표현 기능이겠죠. 제복이나 군복, 경찰복, 교복 이런 것들이 있었습니다. 이 소속의 표현과 연관시켜서 예의의 표현이라고 우리가 바로 답 나오죠. 사회적 규범에 따라 상황에 맞게 의복을 입음으로써 예의를 표현하고 배려하는 거예요. 결혼식장에서는 가급적 흰색 옷을 피하기, 장례식장에서는 화려한 옷 피하기 등과 같은 것이고, 의복으로 따지면 우리 교복, 제복 이런 옷들이 있겠죠. 또 단정한 옷 또는 상황에 맞게 뭐 파티에 갔을 때는 그 파티에 맞는 화려한 의복을 입는 거죠. 즉 상황에 맞춰서 의복을 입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 의복 디자인 요소에서는 네 가지 있었어요. 선, 색채, 재질, 마지막 무늬 이렇게 있었죠. 자, 선 여기 그림 보시면 첫 번째 선은 세로선입니다. 그림 보시면 세로선이 없는 거, 세로선이 하나인 것, 두 개인 것, 세로선이 여러 개 있는 것 있는데, 자, 중요한 포인트는 세로선이 주는 느낌은 길어 보이고 위험 있어 보이겠죠. 근데 여기 네 번째 그림 보시면 세로선이 오히려 많이 있으면 시선을 좌우로 분산시키기 때문에 세로선과 반대로, 즉 가로선의 효과를 준다 그랬어요. 넓어 보이고 확대되어 보인다는 효과를 준다 그랬습니다. 자, 두 번째 선은 가로선에 해당이 되겠죠.
가로선이 중간에 있는 것, 위에 있는 것, 밑에 있는 것. 가로선이 지난 시간에 설명 안 한 것 같은데 가로선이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에 따라서 보이는 또 이미지가 또 달라져요. 중간에 있는 것과 가슴 쪽에 위치한 것 중에서 가슴 쪽에 위치한 것이 오히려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밑에 쪽에 있는 것이 오히려 더 짧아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줍니다. 이런 느낌도 줄 수가 있고요. 가로선은 일단 넓어 보이고 안정감을 주는 그런 효과를 주는데 여기도 마찬가지 마지막 그림 보시면 가로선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이 가로선이 이렇게 많이 나타나 있으면 시선을 위아래로 분산시키기 때문에 가로선의 효과가 아닌 세로선의 효과를 주는 거죠. 지금 방금 살펴봤던 세로선의 마지막 네 번째 그림은 가로선의 이미지를 주고 지금 가로선의 마지막 이미지는 오히려 세로선처럼 길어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주는 겁니다. 자, 세 번째 선은 곡선의, 아니, 곡선이 아니죠. 자, 사선. 자, 사선의 효과는 활동성 있어 보이고요. 또 움직임 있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자, 네 번째 그림은 곡선에 해당이 되죠. 부드럽고 귀여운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자, 색깔 볼게요. 지금 두 가지 색 나와 있습니다. 위에 있는 색깔은 따뜻한 계열을 나타내는 난색, 밑에는 차가운 계열의 색을 나타내는 한색 이고요. 자, 난색은 확대되어 보입니다. 한색은 축소되어 보이죠. 반대로 또 난색은 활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한색은 시원해 보이는 느낌을 주죠. 자, 비슷한 계열의 색을 뭐라고 한가요? 비슷한 색끼리 상하의를 매치시킨 것을 유사조화라고 하고요. 반대되는 색 계열끼리 상하의를 매치시키는 것을 대비조화라고 합니다. 이렇게 두 개가 짝이고 이렇게 두 개가 짝이죠. 자, 유사조화 먼저 보시면 안정감 있어 보이는 느낌을 주고요. 대비조화는 활동성 있어 보이죠? 액티브한 느낌을 준다 그랬습니다. 활동적. 자, 또 이 유사조화와 대비조화가 보여주는 느낌이 또 달라요. 활동적이고 강렬한 느낌을 주죠. 자, 유사조화 같은 경우는 길어 보이는 효과를 주기도 하고요. 대비조화 같은 경우는 길어 보이는 효과라고 하기는 그렇지만 어쨌든 강한 자극을 줍니다. 자, 우리가 방금 선이랑 색채까지만 살펴봤는데요. 우리가 의복을 통해서 체형을 커버할 수가 있다 그랬죠. 착시 효과를 이용해서 체형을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세로선 같은 경우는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어떤 친구들이 이 세로선의 옷을 이용하면 좋을까요? 조금 체격이 있는 친구들이 또는 키가 작은 친구들이 이 세로선의 옷을 입으면 키가 커 보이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준다 그랬죠. 단 주의할 점은 세로선이 많으면 가로선의 효과를 주기 때문에 오히려 더 짧아 보이고 넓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다는 거 주의하시고요. 가로선은 어떤 친구들의 옷을 입으면 좋겠어요? 가로선이 일단 넓어 보이고 안정감 있는 느낌을 주기 때문에 너무 왜소해서 말라서 컴플렉스다 하는 친구들이 가로선에 있는 옷을 입으면 좋겠죠. 마찬가지 주의할 점은 가로선이 오히려 많으면 세로선의 효과를 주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피해서 옷을 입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색깔 같은 경우도 그래요. 난색, 한색 이렇게 있는데 난색 같은 경우는 확대되어 보이고 한색 같은 경우는 축소되어 보여요. 이것도 마찬가지 착시 효과를 이용해서 체형을 커버할 수가 있겠습니다. 체형이 너무 왜소한 친구들 또는 키가 작은 친구들은 난색의 옷을 입으면 조금 더 체형을 커버할 수가 있고 키가 커 보이는 효과를 주고요. 반대로 나는 날씬해 보이고 싶다 하는 친구들은 한색 계열의 옷을 입으면 더 날씬해 보이고 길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재질은요, 광택, 두께, 유연성 세 가지가 있었죠. 이 재질이 주는 느낌은 먼저 광택은 몸집이 커 보여요. 그래서 뭐 가죽 자켓이나 가죽 바지나 가죽 치마를 입어 보이면 오히려 체형이 부각될 수가 있습니다. 자, 두께 같은 경우는 뻣뻣한 재질을 이용해서 만든 옷이죠. 스웨터나 코트 등이 여기 이제 해당이 됐었고요. 몸집이 볼륨감을 순서가 바뀐 것 같아요. 다시 정리할게요. 자, 광택이 있는 재질은 몸집이 커 보임. 자, 두께감 있는 옷은 아까 이야기했듯이 코트라든지 스웨터라든지 그런 옷이었죠. 경직돼 보임.
자, 유연성은 얇고 부드러운 재질의 옷이에요. 우아한 느낌을 줍니다. 각각의 의복 요소들이 주는 느낌들 알아주시고요. 자, 무늬는 우리가 점무늬, 그 다음에 체크 무늬 살펴봤었고, 큰 무늬, 작은 무늬별로 비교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먼저 점무늬는 깨끗한 느낌, 경쾌한 느낌을 주고요. 자, 체크 무늬 같은 경우는 정직해 보이고 단정해 보이고 그 다음에 세련되어 보이는 그런 느낌을 줍니다. 자, 큰 무늬와 작은 무늬를 비교를 했을 때 큰 무늬는 오히려 몸집이 작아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작은 무늬는 반대로 몸집이 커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자, 큰 무늬는 활기찬 느낌을 주고요. 작은 무늬는 귀여운 느낌을 주죠. 자, 이렇게 각각의 요소별로 의복이 나타내는 분위기, 느낌들이 달랐어요. 여기까지가 지난 시간에 학습한 내용이고요. 여러분들 교과서 그 다음에 학습 영상 참고해서 활동지 다 작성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